야, 김미영, 당장 내 사무실로 와.
박 매니저의 고함 소리가 마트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계산대에서 일하고 있던 김미영은 손님에게 죄송하다는 인사를 건네고 급히 사무실로 향했어요. 오늘 아침 일이 벌써 들통이 났나 싶어 가슴이 두근거렸죠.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박 매니저가 의자에 다리를 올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42살의 박 매니저는 마트에서 10여 년을 일하며 직원들 위해 군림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이었어요. 특히 미영처럼 어리고 약해 보이는 직원들에게는 더욱 가혹했죠.
너 오늘 아침에 뭘 했니?
박 매니저가 찬찬히 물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차갑고 위협적이었어요.
혹시 마트 앞에서 노숙자한테 뭔가 줬어?
미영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역시 누군가 봤구나 싶었죠. 오늘 아침 출근길에 마트 앞에서 떨고 있던 할아버지를 보고 그냥 지나칠 수 없었어요. 추운 날씨에 얇은 옷만 입고 계시는 모습이 너무 안쓰러웠거든요.
네, 그런데
미영이 조심스럽게 대답하려 했지만 박 매니저가 말을 자르며 소리쳤습니다.
그런데가 뭐야? 우리 마트 이미지 생각 안 해? 노숙자들이 계속 몰려오면 어떡하라고?
박 매니저는 책상을 쾅 치며 일어났어요. 미영은 몸이 움츠러들었지만 고개를 들어 그를 바라봤습니다. 할아버지는 그냥 춥다고 하셔서 따뜻한 커피 한 잔만 드린 것뿐이었는데요.
매니저님, 할아버지가 너무 추워하셔서.
미영이 설명하려 했지만 박 매니저는 더욱 화를 냈습니다.
설명 듣고 싶지 않아. 너 같은 애가 있으면 우리 마트가 거지속을 된다고. 당장 나가!
그 순간 미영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어요. 해고라는 말이 이렇게 쉽게 나올 줄은 몰랐거든요. 시골에서 올라와 겨우 구한 일자리였는데 홀어머니의 병원비를 벌기 위해 절실히 필요한 직장이었는데 말이에요.
매니저님, 제발 한 번만.
미영이 애원했지만 박 매니저는 이미 서류를 작성하고 있었습니다.
됐어. 오늘로 끝이야. 급여는 계산해서 입금해줄게. 짐 챙겨서 나가.
미영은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을 뻔했어요. 하지만 박 매니저 앞에서 눈물을 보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들고 마지막으로 말했어요.
사람이 어려울 때 도와주는 게 그렇게 잘못된 건가요?
박 매니저는 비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 너 같은 순진한 애들은 사회에서 살아남기 힘들어.
미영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고 사무실을 나왔습니다. 동료들의 시선이 따가웠지만 담담하게 개인 물건들을 정리했어요. 과연 착한 마음씨로 남을 도와준 것이 이렇게 큰 벌을 받을 일일까요? 그리고 미영이 도와준 그 할아버지는 과연 누구였을까요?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28살 김미영은 경상북도 안동에서 태어나 자란 시골 아가씨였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로 올라온 지 벌써 10년이 흘렀지만 여전히 사투리가 남아있는 순박한 성격의 소유자였어요.
키 160cm의 작은 체구의 단발머리, 언제나 밝은 미소를 잃지 않는 그녀였지만 오늘만큼은 웃을 수가 없었습니다. 지하철역을 나서며 미영은 핸드폰을 꺼내 통장 잔고를 확인했어요. 15만 원. 이번 달 월세 30만 원도 못 내는 금액이었죠. 해고당한 마트에서 받을 급여로는 겨우 이번 달을 버틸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어떡하지? 미영이 한숨을 푹 쉬며 중얼거렸어요. 집으로 가는 길에 미영은 문득 고향에 계신 어머니 생각이 났습니다. 62살의 어머니는 3년 전부터 당뇨 합병증으로 병원을 다니고 계셨어요. 매달 병원비만 50만 원이 넘게 나왔고 이를 위해 미영은 마트 일과 함께 주말에는 카페 아르바이트까지 병행하고 있었죠. 원룸 문을 열고 들어서니 더욱 막막해졌습니다. 10평도 안 되는 작은 공간이었지만 미영에게는 소중한 보금자리였어요. 하지만 이제 월세도 걱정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미영은 냉장고를 열어봤어요. 라면 3개와 김치통 하나, 그리고 계란 2개가 전부였습니다. 계산해보니 당분간은 라면으로 버텨야 할 것 같았어요. 엄마한테는 뭐라고 말하지? 미영이 침대에 주저앉으며 생각했습니다. 어머니께는 직장에서 잘리게 됐다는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어머니가 얼마나 걱정하실지 뻔했거든요. 그래서 미영은 평소처럼 밝은 목소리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나야. 오늘 어떻게 지내셨어요? 미영아, 엄마는 괜찮다. 너는 일 힘들지 않니? 네, 괜찮아요. 엄마 약은 잘 챙겨 드시고 계시죠? 그래, 걱정 마라. 너만 건강하면 된다. 전화를 끊고 나니 더욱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어머니는 늘 자신보다 딸을 먼저 걱정하시는 분이었거든요. 미영은 눈물이 날 것 같았지만 꾹 참았습니다. 저녁 시간이 되어 미영은 라면을 끓여 먹었어요. 평소라면 맛있게 먹었을 라면이 오늘은 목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오늘 아침 일이 생각났거든요. 내가 잘못한 건가? 미영이 스스로에게 물어봤어요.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할아버지를 도와드린 것이 잘못되었다고는 생각되지 않았습니다. 추운 겨울 날씨에 떨고 계시는 어르신을 그냥 지나칠 수는 없었거든요. 더군다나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작은 도움이었는데 말이에요. 미영은 구인구직 앱을 켜고 새로운 일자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경력이 짧고 학력이 높지 않은 그녀가 선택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어요. 대부분이 최저임금에 가까운 서비스직이었고 그마저도 경쟁이 치열했습니다. 내일부터 이력서 넣어야지. 미영이 다짐하며 핸드폰을 내려놨어요. 그날 밤 미영은 쉽게 잠들 수 없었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이런저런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어머니 병원비는 어떻게 마련할지, 새로운 직장은 언제 구할 수 있을지, 그리고 오늘 도와드린 할아버지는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계실지. 다음 날 아침 9시, 미영은 평소보다 늦게 일어났습니다. 출근할 곳이 없으니 알람도 맞추지 않았거든요. 세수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핸드폰이 울렸어요. 여보세요? 미영이 수화기를 들었습니다. 김미영 씨 맞습니까? 낯선 남자 목소리였어요. 정중하지만 약간 긴장된 듯한 톤이었습니다. 네, 맞는데요. 누구시죠? 저는 한국종합상사 비서실의 이정훈이라고 합니다. 혹시 어제 마트 앞에서 어르신을 도와드린 분이 맞나요? 미영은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자신의 전화번호를 알았을까요? 그리고 한국종합상사라니 들어본 적이 있는 대기업 이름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만. 어떻게 제 번호를? 회장님께서 꼭 만나 뵙고 싶다고 하십니다. 오늘 오후 2시에 시간이 되시나요? 회장님이요? 미영은 더욱 당황했어요. 대체 무슨 일인지 알 수가 없었거든요. 네, 자세한 얘기는 만나서 드리겠습니다. 주소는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전화가 끊기고 나서 미영은 멍하니 서 있었어요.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혹시 어제 일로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요? 아니면 할아버지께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건 아닐까요? 얼마 후 문자가 왔습니다. 강남구에 있는 한국종합상사 본사 주소였어요. 미영은 인터넷으로 회사를 검색해봤습니다. 국내 10대 대기업 중 하나로 건설업과 유통업을 주력으로 하는 거대한 기업이었어요. 왜 이런 큰 회사에서 나를? 미영이 혼잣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호기심이 생겼어요. 어제 도와드린 할아버지와 무슨 관련이 있는 걸까요? 미영은 옷장에서 가장 깔끔한 옷을 꺼내 입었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강남으로 향하는 길, 미영의 마음은 복잡했어요. 기대 반 걱정 반이었거든요. 혹시 좋은 일이 생기는 건 아닐까 하는 기대도 있었지만 동시에 뭔가 큰 문제에 휘말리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도 있었습니다. 한국종합상사 본사는 미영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웅장했어요. 40층이 넘는 고층 빌딩이었고 로비부터가 호텔처럼 화려했습니다. 김미영 씨 맞나요? 정장을 입은 젊은 남자가 다가왔어요. 저는 이정훈 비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영이 어색하게 인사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최고층까지 올라갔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 전경이 장관이었습니다. 미영은 이런 높은 곳에 와본 적이 거의 없어서 신기했어요. 회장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정훈 비서가 거대한 문을 열어주었어요. 미영이 회장실에 들어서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소파에 앉아있는 사람이 바로 어제 자신이 도와드린 그 할아버지였거든요. 하지만 지금의 모습은 완전히 달랐어요. 깔끔한 정장을 입고 계셨고 눈빛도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어제 그 할아버지셨나요? 미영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할아버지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리죠. 저는 한국종합상사 회장 박정호입니다. 미영은 자리에 주저앉을 뻔했어요. 어제 자신이 도와드린 노숙자처럼 보이던 할아버지가 대기업 회장이라니요. 도저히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정말 회장님이세요? 미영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박정호 회장은 70세였지만 여전히 카리스마가 넘쳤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사업을 시작해 맨손으로 대기업을 일군 입지전적인 인물이었어요. 하지만 지금 그의 얼굴에는 따뜻한 미소가 번지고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제는 정말 고마웠어요. 박 회장이 정중하게 말했어요. 덕분에 추운 아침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런 모습으로? 미영이 궁금해했어요. 박 회장은 차를 한 모금 마시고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저는 가끔 변장을 하고 거리로 나가요. 사람들의 진짜 모습을 보기 위해서죠. 진짜 모습이요? 사람은 상대방의 지위나 재산을 알 때와 모를 때 완전히 다르게 행동합니다. 제가 회장이라는 걸 알면 모든 사람이 친절하죠. 하지만 저를 그냥 노숙자로 볼 때는 어떨까요? 미영은 박 회장의 말을 듣고 무릎을 쳤어요. 그래서 어제 그런 모습으로 계셨구나 싶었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를 외면했어요. 심지어 혐오하는 시선으로 보기도 했고요. 하지만 미영 씨는 달랐습니다. 박 회장의 목소리에 감동이 묻어났어요. 저는 그냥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인데요. 미영이 겸손하게 대답했습니다. 당연한 일이라고 하셨지만 요즘 세상에서는 당연한 일이 당연하지 않아요. 특히 젊은 사람들은 더욱 그렇죠. 박 회장은 미영이 어제 해고당했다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그의 사람들이 조사를 해봤거든요. 박 매니저라는 사람 때문에 일자리를 잃으셨다고 들었습니다. 박 회장이 말했어요. 미영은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그것까지? 제가 사업을 오래 하다 보니 정보력이 좀 있어요. 그런데 참 어이없는 사람이더군요. 그 박 매니저라는 사람 말입니다. 박 회장은 이미 박 매니저에 대한 모든 정보를 파악하고 있었어요. 10여 년 동안 마트에서 직원들을 괴롭혀온 것은 물론이고 개인적으로도 문제가 많은 사람이었거든요. 미영 씨, 제가 제안을 하나 드리고 싶어요. 박 회장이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제안이요? 우리 회사에서 일해보시겠어요? 물론 처우는 지금보다 훨씬 좋을 거예요. 미영은 귀를 의심했어요.
대기업에서 일하자는 제안이라니요. 하지만 동시에 의심스럽기도 했습니다. 정말인가요? 하지만 제가 특별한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닌데. 능력보다 중요한 건 인성이에요. 미영 씨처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우리 회사에 필요합니다. 박 회장은 미영에게 유통사업부 사원으로 일할 것을 제안했어요. 월급은 기존의 3배가 넘었고 복리후생도 훌륭했습니다. 하지만 미영이 망설였어요. 뭐가 걱정이신가요? 이렇게 갑자기 좋은 일이 생기니까 뭔가 꿈 같아서요. 박 회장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꿈이 아니에요. 당신이 받을 만한 대우입니다. 다만 하나 부탁이 있어요. 부탁이요? 그 박 매니저 일 말인데요. 혹시 도와주실 수 있나요? 박 회장의 부탁은 생각보다 간단했어요. 박 매니저의 갑질 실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미영은 처음에는 복수 같은 걸 원하는 건 아닌지 걱정했지만 박 회장의 설명을 듣고 나서 마음이 바뀌었어요. 복수가 목적이 아니에요, 미영 씨. 정의를 바로 세우고 싶을 뿐입니다. 박 회장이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어요. 정의요? 박 매니저 같은 사람들 때문에 억울한 피해를 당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이런 일들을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박 회장은 이미 사전조사를 시작했다고 했어요. 전문 조사팀을 동원해서 박 매니저의 과거부터 현재까지 모든 것을 파악하고 있었거든요. 지금까지 조사 결과가 어떻게 나왔나요? 미영이 궁금해했어요. 이정훈 비서가 두꺼운 파일을 가져왔습니다. 그 안에는 박 매니저에 대한 상세한 정보들이 담겨 있었어요. 박상철 42살. 13년 전부터 마트에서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이정훈이 보고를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평범한 직원이었는데 5년 전 매니저가 된 후부터 문제가 시작됐나 보네요. 박 회장이 파일을 넘기며 말했습니다. 파일에는 박 매니저가 지금까지 괴롭힌 직원들의 명단이 적혀 있었어요. 무려 26명이나 되었습니다. 대부분이 젊은 여직원들이었고 그중 18명이 결국 그만뒀다고 나와 있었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을. 미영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더 심각한 건 이거예요. 이정훈이 다른 서류를 보여줬어요. 직원들의 팁이나 성과급을 개인적으로 가로채기도 했답니다. 미영은 화가 났어요. 자신만 당한 게 아니라 수십 명의 사람들이 똑같은 피해를 봤다는 사실이 너무 억울했거든요. 그리고 이건 더 심각해요. 박 회장이 또 다른 자료를 꺼냈어요. 마트에서 나오는 폐기식품들을 개인적으로 팔아서 돈을 벌고 있었어요. 폐기식품을요? 유통기한이 임박한 제품들을 폐기 처리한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다른 곳에 싸게 넘기고 있었어요. 연간 수천만 원의 부당이득을 챙긴 거죠. 미영은 점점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박 매니저가 이렇게 나쁜 사람인 줄은 정말 몰랐거든요.
회장님, 이런 사람을 어떻게 처벌할 건가요? 법적으로 대응할 예정이에요. 하지만 그 전에 확실한 증거가 더 필요합니다. 박 회장의 계획은 치밀했어요. 단순히 박 매니저 혼자만 처벌하는 게 아니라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시스템 자체를 바꾸고 싶어 했거든요. 미영 씨가 도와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박 회장이 말했어요. 제가요? 네, 마트에 아직 연락처를 알고 있는 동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들을 통해서 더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미영은 고민했어요. 동료들을 끌어들이는 게 좋을지 확신이 서지 않았거든요. 걱정하지 마세요. 절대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박 회장이 안심시켜줬어요. 알겠습니다. 해보겠어요. 그날 저녁 미영은 마트에서 함께 일했던 김선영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김선영은 30살로 미영과 가장 친했던 동료였습니다. 미영아, 어떻게 지내? 갑자기 그만두게 돼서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 선영 언니, 사실 제가 부탁드릴 게 있어서 전화했어요. 미영은 조심스럽게 상황을 설명했어요. 물론 박 회장의 정체는 말하지 않고 그냥 노동청에서 조사가 들어간다고만 했습니다. 정말? 드디어 박 매니저 저 인간이 처벌받는 거야? 김선영의 목소리에 기쁨이 묻어났어요. 김선영은 미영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었어요. 박 매니저의 갑질은 미영이 당한 것보다 훨씬 심각했거든요. 미영아, 너는 그래도 일찍 그만둬서 다행이야. 김선영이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지난달에 신입으로 들어온 이수진이라는 애가 있는데 그 애한테 정말 너무했어. 어떡해요? 박 매니저가 그 애를 개인적으로 부려먹고 있어. 퇴근 후에 자기 집 청소까지 시키고 있다고. 미영은 깜짝 놀랐어요. 그건 완전히 불법이었거든요. 그거 말고도 더 있어. 여직원들 휴게실에 몰래카메라를 설치했다는 소문도 있어. 정말이요? 미영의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응, 정확한 증거는 없지만 여러 명이 의심하고 있어. 그리고 매출 조작도 하고 있는 것 같아. 김선영의 증언은 계속 이어졌어요. 박 매니저는 마트의 일일 매출을 조작해서 본사에 보고하고 있었고 그 차액을 개인적으로 빼돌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언니, 혹시 다른 피해자들도 연락할 수 있을까요? 물론이지. 다들 박 매니저 때문에 고생하고 있어서 기꺼이 도와줄 거야. 다음날 미영은 박 회장에게 김선영에게서 들은 정보를 모두 전달했어요. 박 회장은 그 내용을 듣고 표정이 심각해졌습니다. 몰래카메라까지. 박 회장이 이를 악물었어요. 이건 단순한 갑질 수준이 아니네요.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일단 전문 조사팀을 마트에 보내겠어요. 고객 행세를 하면서 내부 상황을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박 회장의 조사팀은 며칠 동안 마트를 관찰했어요. 그리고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했습니다.
회장님, 정말 심각합니다. 조사팀장이 보고했어요. 박 매니저가 직원들을 상대로 하는 행동이 상상 이상이에요. 조사 결과 박 매니저는 매일 최소 5번 이상 직원들에게 고함을 지르고 있었어요. 특히 젊은 여직원들에게는 더욱 가혹했죠. 그리고 이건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조사팀장이 휴대폰을 꺼냈어요. 휴대폰 화면에는 박 매니저가 직원을 혼내는 모습이 찍혀 있었어요. 그는 20대 여직원에게 무릎을 꿇고 사과하라고 강요하고 있었습니다. 저건 뭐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미영이 물었어요. 계산대에서 1,000원을 잘못 거슬러줬다는 이유로요. 미영은 충격을 받았어요. 1,000원 때문에 무릎을 꿇으라니 정말 말이 안 되는 일이었거든요. 더 있습니다. 조사팀장이 다른 영상을 보여줬어요. 이건 박 매니저가 폐기식품을 빼돌리는 장면이에요. 영상에는 박 매니저가 유통기한이 하루 남은 제품들을 따로 모아서 개인 차량에 싣는 모습이 나와 있었어요. 저 제품들을 어디로 가져가나요? 근처 식당과 카페에 정가의 30% 가격으로 넘기고 있어요. 한 달에 약 2천만 원 정도의 부당이득을 취하고 있습니다. 박 회장은 모든 증거를 검토한 후 최종 결정을 내렸어요. 이제 충분합니다. 법적 대응을 시작하겠어요. 어떤 식으로요? 일단 노동청과 경찰에 정식으로 신고할 거예요. 그리고 우리 회사 법무팀에서 민소송도 준비하겠습니다. 미영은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드디어 박 매니저가 제대로 된 처벌을 받게 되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회장님, 혹시 박 매니저가 보복을 하면 어떡하죠? 걱정하지 마세요. 이미 다 계획되어 있어요. 박 회장의 눈빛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어요. 월요일 아침 10시, 박 매니저는 평소처럼 마트에서 직원들을 닥달하고 있었어요. 오늘도 새로 들어온 아르바이트생을 불러서 잔소리를 하고 있었죠. 야, 너 어제 진열 왜 그렇게 엉성하게 했어? 이런 식으로 일할 거면 그만둬. 그때 마트 입구로 정장을 입은 사람들이 들어왔어요. 모두 7명으로 앞장선 사람이 신분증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노동청 근로감독관 김철수입니다. 신고가 들어와서 조사하러 왔습니다. 박 매니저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갑작스러운 상황에 당황한 거죠. 신고요? 무슨 신고 말씀이세요? 직장 내 괴롭힘과 임금 체불, 그리고 불법 촬영 혐의입니다. 근로감독관들은 곧바로 조사에 착수했어요. 직원들을 하나씩 개별 면담하기 시작했고 박 매니저의 사무실도 압수수색했습니다. 이게 뭔 소리예요? 저는 아무 잘못이 없는데. 박 매니저가 억지를 썼지만 소용없었어요. 면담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현재 근무 중인 직원 15명 중 13명이 박 매니저의 갑질을 증언했거든요.
특히 김선영의 증언은 결정적이었어요. 박 매니저는 저희를 개인적인 자비에 동원했어요. 집 청소, 장보기, 심지어 애완동물 산책까지 시켰습니다. 그리고 매달 성과급에서 10만 원씩 떼어갔어요. 마트 운영비라고 하면서요. 다른 직원들의 증언도 이어졌어요. 박 매니저가 여직원들을 차별적으로 대우했고 개인적인 감정으로 업무를 배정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휴게실에 몰래카메라가 있다는 소문도 계속 돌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불안했어요. 근로감독관들은 휴게실을 수색했고 실제로 소형 카메라를 발견했어요. 박 매니저가 설치한 것이었습니다. 이건 제가 한 게 아닙니다. 박 매니저가 발빼름을 쳤지만 CCTV 영상에는 그가 직접 설치하는 모습이 찍혀 있었어요. 조사가 진행되는 동안 또 다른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박 매니저가 매출을 조작해서 본사에 허위 보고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지난 6개월 동안 총 1억 2천만 원의 매출을 축소 보고했네요. 회계 전문가가 장부를 확인하며 말했어요. 그리고 폐기 처분해야 할 제품들을 무단으로 판매한 기록도 있습니다. 박 매니저는 이제 완전히 궁지에 몰렸어요. 변명할 여지가 전혀 없었거든요. 박상철 씨, 지금부터 업무에서 배제됩니다. 그리고 관련 부서에 정식 고발 조치할 예정입니다. 근로감독관이 통보했어요. 그 순간 마트 밖에서 지켜보고 있던 미영의 핸드폰이 울렸어요. 박 회장이었습니다. 미영 씨, 어떤 기분이세요? 정말 시원해요. 하지만 좀 무서워요. 왜요? 이렇게 완벽하게 무너지는 걸 보니까 뭔가 영화 같아서요. 박 회장은 웃으며 대답했어요. 정의는 언제나 이깁니다. 다만 시간이 걸릴 뿐이죠. 조사가 끝난 후 박 매니저는 즉시 해고되었어요. 그리고 노동청에서는 마트 전체 직원들에게 체불된 임금과 성과급을 지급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총 3천만 원의 배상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마트 사장이 박 매니저에게 통보했어요. 하지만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어요. 경찰에서도 수사에 착수했거든요. 불법 촬영과 횡령 혐의로 박 매니저는 구속영장이 신청되었습니다. 이럴 수가 없어. 박 매니저가 절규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그날 저녁 뉴스에서는 이 사건이 보도되었어요. 마트 매니저의 충격적인 갑질 실태라는 제목으로 말이죠. 미영은 뉴스를 보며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통쾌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박 매니저의 몰락한 모습이 안쓰럽기도 했거든요. 박 매니저 사건이 마무리된 지 한 달 후 미영은 한국종합상사 유통사업부에서 새로운 출발을 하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대기업 업무에 적응하기 어려웠지만 동료들의 도움으로 금세 자리를 잡았습니다. 미영 씨, 이번 분기 매출 분석 보고서 정말 잘 만들었어요.
팀장이 칭찬해줬어요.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미영의 성실함과 꼼꼼함은 회사에서도 인정받았어요. 마트에서 일했던 경험이 유통 업무에 큰 도움이 되었거든요. 어느 금요일 오후 박 회장이 미영을 회장실로 불렀어요. 요즘 적응은 잘 되고 있나요? 네, 회장님 덕분에 정말 좋은 환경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박 회장은 미영에게 특별한 소식을 전해줬어요. 박 매니저가 결국 징역 2년을 선고받았다는 거였습니다. 불법 촬영과 횡령, 그리고 직장 내 괴롭힘까지. 법원에서 중형을 선고했네요. 미영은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정의가 구현된 것은 기뻤지만 한 사람의 인생이 완전히 무너진 것도 사실이었거든요. 회장님, 혹시 박 매니저 가족들은 어떻게 됐나요? 아내는 이혼을 했고 아이들은 할머니가 키우고 있대요. 그래도 좀 안쓰러워요. 박 회장은 미영의 따뜻한 마음을 알 수 있었어요. 복수가 완성된 후에도 상대방을 걱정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거든요. 미영 씨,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제가 당신을 선택한 거예요. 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힘이 생겼을 때 복수에만 몰두하는 사람과 힘이 생겨도 선량함을 잃지 않는 사람 말이죠. 박 회장은 미영에게 한 가지 제안을 더했어요. 우리 회사에서 공정한 일터 만들기 프로젝트를 시작하려고 해요. 미영 씨가 담당해 보실래요? 저요? 하지만 제가 아직 경험이 부족한데. 경험보다 중요한 건 진정성이에요. 직접 경험해본 사람이 더 잘할 수 있어요. 미영은 그 제안을 받아들였어요. 자신과 같은 피해를 당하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었거든요. 프로젝트가 시작되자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요청해 왔어요. 대부분이 직장에서 갑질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구나. 미영이 신청서들을 보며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하지만 미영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한 명 한 명 정성껏 상담해주고 필요하면 법적 지원도 해줬습니다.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부당한 대우에서 벗어날 수 있었어요. 한편 마트에서 함께 일했던 동료들도 새로운 삶을 시작했어요. 김선영은 미영의 추천으로 한국종합상사 계열사에 취직했고 다른 직원들도 더 좋은 조건의 일자리를 찾았습니다. 어느 날 미영은 고향에 계신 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어요. 엄마, 이번 달부터 병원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미영아, 무슨 일이 생긴 거니? 좋은 회사로 이직했어요. 월급도 많이 올랐고요. 어머니는 기뻐하시면서도 걱정하셨어요. 너무 무리하지는 마라. 돈보다 건강이 중요하다. 네, 알고 있어요. 그리고 엄마, 제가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어요. 미영은 박 회장과의 만남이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고 생각했어요. 단순히 좋은 직장을 얻은 것이 아니라 세상을 보는 관점이 달라졌거든요. 1년 후 미영의 공정한 일터 만들기 프로젝트는 정부에서도 인정받아 모범 사례로 선정되었어요.
그리고 미영은 이 일을 계속하고 싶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작은 친절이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어낼 줄 누가 알았을까요? 미영이 박 회장에게 말했어요. 세상은 작은 선행들로 만들어져요. 미영 씨 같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이 조금씩 더 따뜻해지는 거죠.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미영은 문득 1년 전 그 추운 아침을 떠올렸어요. 떨고 계시던 할아버지께 커피 한 잔을 드린 작은 행동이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줄은 정말 몰랐거든요. 세상에는 아직도 갑질과 불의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많지만 작은 선행과 용기가 모이면 분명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희망을 미영은 품고 있었어요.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나요? 세상의 모든 갑질과 불의에 맞서는 용기 있는 사람들을 응원하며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과 구독, 좋아요로 더 많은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세요.